안녕하세요. 8살 때부터 음악을 시작해서 19살 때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 참가해서 지금은 22살이 된 표정부자 가수 성민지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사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동요를 했었거든요. 근데 그 전부터 이제 사람들 앞에 서는 걸 되게 좋아하고 좀 나서는 걸 좋아했어요. 무대도 유독 좋아하기도 했고, 그래서 어머니께서 이제 동요를 좀 시작하게 도와주셨고, 또 동요를 끝내자마자 트로트를 시작하게 되어서 좀 그때부터 가수를 꿈꾸지 않았나 생각을 해요. 사실 이제 가수분들 다 얘기를 하시잖아요. 연습만이 살 길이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연습을 계속 꾸준히 하면서 사실 처음에는 이 연습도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유튜브로 계속 그냥 선배님들 영상 찾아보고 따라 불러보기도 하고 했는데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고등학교를 원래 일반고를 갔다가 예술고등학교로 이제 전학을 가게 되면서 조금 더 시야를 넓히고 예술에 대한 많은 것을 접하면서 아, 이런 게 또 예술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때부터 선생님들의 지도도 받아보고 또 혼자서도 연습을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해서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동요를 했었기 때문에 저는 그때부터 가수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꼬마 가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미스트롯을 나오고 나서 좀 많이 달라졌는데, 원래는 동네에서 그냥 동네 친구라고 생각했던 애가 커서 이렇게 트로트도 하고 좀 유명해지는 걸 보고 많은 분들이 제가 생얼로 다녀도 많이들 알아봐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좀 부끄럽기도 하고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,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팬분들이 생겼고 또 그분들이 제 노래를 듣고 행복해 해주시고 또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 부분들이 너무너무 좋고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저는 좀 이런 웃음, 밝은 에너지, 그리고 좀 말을 잘하는 거? 이런 게 저의 매력이라고 생각하는데, 이런 걸 다 포함해서 저는 좀 보면 볼수록 매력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일단 가수라고 하면 자기 히트곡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꼭 히트곡을 내서 그 노래만 들어도 아, 이건 성민지 노래다, 이건 성민지만이 할 수 있는 노래다, 이런 곡을 내서 꼭 열심히 활동하고 싶고, 그런 곡들이 또 운이 따라준다면 많은 곡을 내서 크게, 엄청 크게 콘서트를 해보고 싶은 게 저의 꿈입니다. 엄청 크게. 네.
제가 힘들었을 때가 정말 <laughs> 많았는데 처음에 그 동요에서 트로트로 넘어갈 때 정말 장르가 완전 다르잖아요. 동요는 깔끔하고 뭐 되게 귀엽고 막 이렇게 부른다면 트로트는 자기만의 색깔을 담아서 뭐 꺾고 돌리고 이렇게 기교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처음엔 아무것도 하지 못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첫 번째로 힘들었고, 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. 성민지는 노래를 잘하는데 왜 안 뜨냐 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좀 그런 말들이 상처가 될 때가 있거든요. 근데 <laughs> 지금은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. 아직 저한테 기회가 오지 않았구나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최선을 다하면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최선을 다할 겁니다. <laughs> 산소 같은 존재라고 생각해요. 제가 어렸을 때부터 동요를 했고 또 쉼없이 트로트를 시작했고 지금도 트로트를 하고 있고, 저는 그 어렸을 때부터 그 음악 없는 삶은 없었고 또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쉴 때도 늘 음악과 함께 했었기 때문에, 그리고 앞으로도 음악과 평생 함께 할 거기 때문에 저는 산소는 또 사람한테 없으면 안 되는 존재잖아요. 그래서 음악은 저한테 그런 존재라고 생각을 해요. 저는 그 최종 목표의 꿈이 있어요. 제 최종 목표 꿈이 뭐냐면 어렸을 때부터 뒷바라지를 많이 해주신 저희 부모님한테 좀 꼭 효도를 꼭 해드리고 싶어요. 차도 사드리고 집도 사드리고 좀 그러고 싶은 게 저의 꿈인 것 같아요. 제가 꿈꾸는 미래. 제가 지금 신곡을 준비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제가 좀 정통 트롯을 어린 나이지만 그래도 잘한다고 생각을 해요. <laughs> 그래서 정통 트롯으로 신곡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, 앞으로 뭐 방송이나 행사나 많은 분들을 직접 접하고 많은 사람들한테 행복을 줄 수 있는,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기 위해 노력할 거니까요. 많은 사랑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민지야 지금 너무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할 거니까 넌 최선을 다하면 돼. 열심히 하고, 그리고 무대에서 앞으로 잘하고, 그리고 어깨 당당히 펴고 앞으로 걸어가렴. 천천히 넘어지지 말고. 화이팅! 성민지 화이팅!